부모님 모실 곳 찾거나 본인의 노후를 상상할 때 막막하지 않으셨나요? 요양원은 너무 삭막하고 TV에 나오는 화려한 실버타운은 보증금만 몇 억에 월 생활비가 400만 원, 500만 원 하죠. 나 같은 중산층은 어디로 가야 하나 싶은 분들을 위해 정부가 새로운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름하여 실버스테이. 대한민국 노후 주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실버스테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실버스테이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중산층을 위한 20년 안심주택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양극화가 심했습니다. 아주 부자를 위한 민간 실버타운, 아니면 저소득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뿐이었죠. 그 사이에 갈 곳 없던 평범한 은퇴자들을 위해 등장한 게 바로 실버스테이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세 가지인데요. 첫째, 식사, 청소, 세탁 같은 생활 서비스를 다 해줍니다. 둘째, 한 번 들어가면 20년 동안 쫓겨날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셋째, 임대료 인상률이 연 5% 이내로 묶여있어 주거비 걱정이 상대적으로 덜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돈과 위치를 이야기해 볼까요? 최근 발표한 2기 사업지를 보면 감이 오실 건데요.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와 강원도 원주 무실지구가 선정됐습니다. 예상 보증금을 보면 파주 전용 60제곱미터 이하가 약 3억 8천만 원, 84제곱미터형이 약 4억 원대 중반입니다. 월 이용료는 아직 확정 전이지만 민간 실버타운의 절반 수준인 200만 원 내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늙어간 나라들은 어떨까요? 일본은 소고주라고 불리는 서비스 포함 고령자 주택이 이미 28만 명 넘게 살고 있습니다. 필수 서비스만 넣어서 비용률 확 낮춘 게 핵심인데요. 핀란드의 로프키리와 같은 모델도 흥미롭습니다. 노인들이 직접 협동조합을 만들어 시유지에 아파트를 짓고 건강한 노인이 아픈 노인을 돕는 노노케어를 실천합니다. 우리 실버스테이도 단순한 임대주택을 넘어 이런 따뜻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주거 전문가들은 이런 질문을 던지는데요. 과연 20년 동안 서비스 품질이 유지될 것인가? 사업자가 수익이 안 나서 서비스를 줄이거나 나중에 분양으로 전환해버리면 입주자만 곤란해질 수 있거든요. 또한 위스테이 같은 협동조합 모델과 달리 실버스테이는 거주자가 얼마나 운영에 참여할 수 있는지도 관건인데요. 그냥 밥 주는 집에 머물지 않으려면 지역사회와 연결되고 입주민의 목소리가 반영되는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노후는 자식에게 기대는 시대가 아닙니다. 어디서 어떻게 살지 스스로 결정하는 시대인데요. 실버스테이는 그 결정권의 폭을 넓혀주는 아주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부모님의 집을 처분하고 주택연금을 활용해 입주하는 모델 등 여러분의 자산 상황에 맞는 전략을 지금부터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노후 준비, 실버스테이가 정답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더 자세한 사항은 시니어트렌드 2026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